시작됩니다. 트레이에 음식을 던져주세요. 5초 후 자동 출발합니다.
만두 맛있어, 만두. 만두가 맛있어.
안녕하세요, 바나나 국수입니다. 주문하신 5초 후 자동 출발합니다. 감사합니다. 출발합니다.
저 친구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출발 완판은 셀프입니다.
근데 로봇가 이렇게 돌아다니면 사람들 일자리가 줄어들 텐데. 국수는 아무리 먹어도 양이 줄지 않아요. 그래서 행복합니다. 국수가 7,000원, 만두가 5,000원이요. 합해서 12,000원. 쌉니다. 많이 저렴하죠.
아까 오다가 길이 너무 더러워서요. 네, 잠깐 이쪽으로 나왔는데 이거 역주행이라 자전거 타고 가면 안 될 것 같고, 역주행 아닌가? 길이 너무 더러워요. 길이 너무 더럽단 말이죠. 반짝반짝 쓰레기들 여기도 하나 있고, 이 옆은 난리 났습니다. 이거 왜들 이렇게, 예? 길이, 야, 이거 죄다 플라스틱. 어? 아, 심각해요, 심각해. 아, 여기 인도가 있네. 죄다 쓰레기입니다, 죄다 쓰레기. 아, 정말 이거 자전거 타고 올 땐 몰랐는데 이게 쓰레기가 진짜 많아요. 이게 여기도 하나 있고, 어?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죄다 쓰레기, 죄다 쓰레기. 예? 이 반짝반짝 하는 거 다 쓰레기예요. 다. 전부 다 쓰레기입니다. 예? 저 끝까지요. 반짝반짝 하는 게 다 쓰레기예요, 다. 한 명 한 명 이렇게 버리기 시작하면 감당이 안 됩니다, 이게. 이거 어떻게 이거. 야, 이거 어떡합니까? 이거 죄다 음료수 물병들 차에서 이렇게 지나다니고 먹고 이거 버리는 거죠, 그냥. 자전거 타시는 분들 이렇게 물병 안 버리잖아요. 야, 이거 어떡합니까? 혹시 이거 민원 같은 거 가능하나요, 이거? 아니, 자전거만 없으면. 덕양구청 안전건설과 CCTV가 있긴 있네. 근데 뭐 CCTV 있어 봐야 뭐 쓰레기 버리는 사람 잡을 건 아니잖아요. 예? 와, 이거 덕양구청에 한번 물어봐야 되겠네. 아니, 이거 몰랐으면 몰라도 이거 알고 어떻게 그냥 넘어가.
그죠? 와, 말이 안 나온다. 이게 자전거 타고 가다 보면 앞만 보니까요, 옆에 잘 안 보잖아요. 야, 이건 좀, 어우. 이거 왜 이렇게 됐지? 이거 어떡합니까, 이거. 야, 이거 담배들 피시면서 이거 쓰레기들. 쓰레기들이 되게 오래됐어요. 연식들도 오래됐고. 여긴 뭐 바람에 불려가지고 이 안에 쓰레기가 그냥 가득 차버린 것 같은데. 야, 이거 어쩌면 좋습니까, 이거. 쓰레기들 이거. 여기가 그러니까 행정구역으로 고양시죠, 고양시. 서울하고 거의 경계다 보니까 행정력이 여기까지 안 닿는 거죠. 뭐 사람이 많이 사는 동네도 아니고 도시도 아니고. 야, 이거 어떡합니까, 이거? 여기 전화해보면 될래나? 고양시 덕양구청 안전건설과? 이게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모르면은 그냥 지나가는데 알면 계속 그것만 보이잖아요. 왜? 그죠? 쓰레기만 보이잖아요. 쓰레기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한강은 서울시에서 관리를 엄청 빡세게 해서 굉장히 깨끗한 편이죠. 그죠? 아침마다 청수차도 많이 돌아다니고, 여러분들 뭐 자전거 타보시면 아시겠지만 청소하시는 전기차 엄청 돌아다닙니다. 엄청 돌아다녀요. 여기 한강에 방문하는 사람들이 꽤 되기 때문에 그렇게 관리 안 하면은 아마 여기 쓰레기장 될 거예요.
근데 약간 서울하고 경기도하고 어쨌든 행정력과 예산 차이가 있으니까 약간 좀 그런 경계에 있는 쪽은 그래도 자동차보다는 자전거가 좀 접근성이 있지 않을까요? 네. 일단 덕양구청에 한번 전화를 한번 해보고, 아, 저 쓰레기, 아, 뭐 하나 꽂히면 계속 생각나는데 계속 저거 생각날 것 같습니다. 오늘이 토요일이라 일요일 지나서 월요일에 제가 출근해가지고 갈굴 일은 아닌 것 같아요. 버린 사람이 잘못이지 뭐 안 치운 사람이 잘못입니까? 뭐 공무원들이 뭐 24시간 일만 하나요? 막 뭐 빠른 방법도 있어요. 인터넷 게시판에 싸질러 버리고 뭐 정부 24 이런데 민원 죽게 넣으면은 금방 해결되죠. 예. 그 위에서 내리꽂는 아주 질 나쁜 방법이지 않습니까? 근데 그렇게 하면은 소위 말하는 그 하위직 공무원들이 위에서 계속 조인트가 내려오니까 뭐 잘못하지도 않았는데 일 안 하는 사람 돼버리는 거죠. 예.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일단 좀 방법이 없는지 고양구청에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뭐 사람 하는 일이니까 뭐 답이 있지 않을까요? 저 안 되면 뭐 제가 치우죠 뭐. 아, 말해버렸어. <laughs> 일단 월요일에 출근해가지고 고양구청이랑 한번 상의를 해보겠습니다. 서울시하고는 거리가 멀어가지고 서울시는 모르겠다고 할 것 같아요. 아, 계속 눈에 밟히네요. 계속. 저 쓰레기 더미를 봤더니 이 자전거 길에도 쓰레기만 보입니다. 저기도 하나 있네, 쓰레기. 사람이 이게 뭐에 꽂히면 뭐만 보인다고? 아무튼 여러분들도 좀 도와주십시오. 예. 제가 뭐 크게 도움받을 일이 있을 것 같진 않지만 여러분들이 또 손가락으로 도와주시면 혹시 압니까? 생각보다 빨리 끝날지. 예. 춥기 전에 저거 치워야 되겠어요.
안녕하세요. 고양이 가정을 대하는 마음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보다 나은 상담을 위해 통화 내용은 사전 고지 없이 녹음될 수 있으며 통관 등을 해정 후 통화가 종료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고양구청 청송주과입니다.